와, 너무 잘한다. 성공! 어, 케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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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크. 랄랄라 랄랄랄랄라. 성공! 자, 마지막! It is what it is. 우후!
뭐지 뭐지? 뭐지 뭐지?
성공!
엉망진창, 엉망진창 단합력.
자, 더할 나위 없는 성공 맞죠? 자, 아, 완벽한 또 성공을 해주셨어요. <laughs> 어, 너무 완벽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 단계 미션을 지나서 마지막 삼 단계만 남았습니다. 여기서 성공하면 Kep1er Strange Market의 모든 준비가 끝나는데요. 케플러와 케플리안의 단합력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게 남았는데 희은 씨 무엇일까요?
아무래도 저희가 무대할 때가 가장 케플리안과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은데 케플리안이 응원법을 열심히 외쳐줄 때 단합이 제일 잘 되는 것 같습니다.
음.
맞습니다. 아니, 사실 어제 응원법 장난 아니었죠?
진짜 놀랐어요.
맞아요.
막 감동받고 막 그러셨잖아요.
진짜. 네. 맞아요.
마지막 미션은 케플러와 케플리안이 함께하는 무대입니다. 그 어느 때보다 큰 목소리로 이번 무대를 같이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우리 멤버분들은 준비 또 부탁드리겠고요. 저는 무대 뒤에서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케플리안 준비되셨나요? 네! 그렇다면 잠시